안녕하십니까, 지암입니다. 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파격적인 부동산 정책이 발표되어 내용을 정리해 봤는데요. 관련 내용은 임대차 시장 안정과 부동산 정상화 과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전월세 물량을 왕창 풀어서 전월세 가격을 안정시키려는 정책이 주를 이루며 세금과 대출을 완화해 줌으로써 침체된 부동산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정책들이라 생각합니다. 크게 일곱 가지로 나눠서 주요한 내용들만 딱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가장 큰 이슈가 전월세 계약 갱신 시 오 퍼센트만 올린 집주인에게 실거주 이 년을 산 것으로 간주하게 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이를 이행한 집주인에게 양도세 비과세가 가능하게 한다고 하는데요. 기존에는 집주인들이 실거주 요건을 채우기 위해 어떻게든 이 년을 채우고 전세를 내놓았는데 이제는 집주인의 실거주가 의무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앞으로 전세 물량은 더욱 늘어날 것 같습니다. 둘째로 큰 이슈가 유월 말 규제지역 재검토를 한다는 부분입니다. 이십이 년 오월 기준 전국의 투기과열지구 사십구 곳, 조정 대상 지역이 백십이 곳이 지정되어 있으며 대출, 세제, 청약 등 광범위한 규제가 적용되어 있어 부동산 시장의 침체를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특히나 대구나 세종과 같은 곳은 부동산 시장이 계속해서 침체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규제가 걸려있어 잘 사지도 팔지도 못하는 그런 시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들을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이천이십이 년 유월 말에 규제를 해제할 거라고 합니다. 셋째로 대출 부분이 완화되었는데요. 사십 년 보금자리론의 최증식 상환이 도입되었습니다. 현재 보금자리론의 최증식 상환 방식은 만 삼십구 세 이하 최대 삼십 년 만기 이용 시에만 적용이 선택이 가능했는데요. 이를 개선해서 청년 신혼부부 대상으로 사십 년 만기 보금자리론에도 최증식 상환 방식을 도입한다고 합니다. 청년과 신혼부부의 기준은 만 삼십구 세 이하 청년 또는 혼인 칠 년 이내 신혼부부입니다. 최증식 상환 방식이란 초기 상환액이 적고 기간이 경과함에 따라 점차 상환액이 증가하는 방식입니다. 기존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과 비교해보면 주택 구매 시 초기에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부담이 훨씬 줄어드는 방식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넷째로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를 대상으로 취득세 감면 혜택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연소득, 주택 가격 제한 없이 생애 최초 구입 시 누구나 취득세를 백만 원까지 면제해준다고 합니다. 이 취득세 감면은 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오늘 이후 취득 주택부터 소급 적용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생애 최초 주택 구입의 움직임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째로 종부세입니다. 종부세는 재산세의 하나로 토지와 주택 소유자에 대해 누진세율을 부과하여 지금까지 이중과세라 불려왔던 세금인데요. 일시적 이주택, 상속주택, 지방저가주택에 대해서 종부세상 일 세대 일 주택자 판정 시 주택수를 제외한다는 내용입니다. 일단 가장 문제가 되었던 일시적 이주택 요건을 완화했는데요. 이사 등으로 신규 주택 취득 후 이 년 내 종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일 주택의 지위를 그대로 유지시켜 줄 거라고 합니다. 또 상속받게 된 주택 때문에 종부세를 내셨던 분들도 많이 계셨을 텐데요. 이제는 상속주택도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면 주택수에서 제외가 됩니다. 가액 조건이 있는데 공시가격으로 수도권은 육억 이하, 비수도권은 삼억 원 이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방 저가주택은 일 세대 이 주택자까지 공시가격 삼억 원 이하이면서 수도권, 특별시, 광역시 외의 지역의 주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또한 종부세 대상에서 제외될 거라고 합니다. 여섯째로 공시가격 제도 개편입니다. 공시가격이라고 하는 건 실거래 가격이 아닌 정부에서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 등 부동산 관련 세금을 매길 때 기준으로 되는 가격을 말하는데요. 시세 대비 보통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되어 있는데 지난 정부의 최근 이 년간 계속해서 주택 종류에 관계없이 이 비율을 올려왔습니다. 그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보유세가 올라가고 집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세금을 더 많이 내야 했습니다. 이번에 이 공시가격의 적절성을 재검토하여 탄력적으로 다시 정상화시켜 부동산 소유에 대한 세금 부담을 완화시켜 주려고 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는 당장 실행되는 것은 아니고 이십이 년 십일월에 수정 보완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일곱 번째로 집주인들의 실거주 요건을 완화해 줌으로써 전세 매물이 많이 나오게 하는 정책이 늘어났습니다. 우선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지역 등 규제지역에서 주택 구입 목적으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을 경우 기존 주택 처분 기한을 현재 육 개월에서 이 년으로 늘린다고 합니다. 또 분양가 상한제 실거주 의무 요건이 완화되었습니다. 수도권 규제지역에 분양을 받으면 새 아파트 입주 시 집주인이 반드시 거주해야 하는 의무 요건이 있었는데 이제는 이런 경우에도 임대를 놓아도 된다고 합니다. 주택 보유자 등이 규제 이행 과정에서 기존 임차인에게 퇴거를 요구하는 상황을 방지하고 신규 주택이 임대 매물로 공급될 수 있도록 하여 전세 매물이 늘어나게 한다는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나온 정책들 중 중요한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